경옥고는 최고의 건강식품이다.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절대 아닙니다. 이 경옥고가 오히려 독이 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럼 돈은 돈대로 쓰고도 오히려 건강이 망가지는 최고로 나쁜 건강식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옥고를 절대로 함부로 드시면 안 됩니다. 물론 경옥고가 효능이 매우 뛰어나다고 권하는 한의사들이 많긴 합니다. 그런데 그런 이야기를 곧이곧대로 들으시면 안 됩니다. 대체 경옥고에 어떤 부작용이 있다는 걸까요? 구체적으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경옥고를 복용했을 때 경험할 수 있는 대표적인 부작용 두 가지를 소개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상열감입니다. 이 상열감은 더운 열기가 이 가슴과 얼굴 또는 이 피부 쪽으로 솟구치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경옥고를 복용한 후에 이 가슴이 답답하고 얼굴이 화끈거리고 머리가 어지럽고 수면장애가 나타나고 혈압이 오르고 뾰루지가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이 피부에서 염증 질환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평소 열이 많거나 이 얼굴과 피부로요 열감이 자주 올라오는 분들은 경옥고를 드시면 절대 안 되겠죠. 자, 그때 경옥고는 보약이 아니라 독약입니다. 자, 두 번째, 이 소화장애가 생길 수 있습니다. 우리 몸에 그렇게도 좋은 보약이라면 소화에도 도움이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경옥고를 먹고 난 뒤에 오히려 속이 더부룩하고 답답한 느낌을 호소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경옥고가 나의 체질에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떤 사람들이 경옥고가 특히 독이 되는 걸까요? 첫째, 너무 마르거나 살이 찐 사람들은 경옥고를 특히 더 조심해야 합니다. 경옥고는 진액과 혈액이 고갈되고 소화흡수 기능이 떨어져 비척 이 마른 사람들에게 매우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진액과 혈액이 부족하면 몸이 마르기 쉽고, 이렇게 음액이 부족한 사람들은 이 손발은 차가워도 가슴과 얼굴로는 열이 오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물론 경옥고를 섭취한 후에 이 손과 발 그리고 배가 따뜻해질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경옥고가 본인 몸에 잘 맞는다고 착각하기 쉽겠죠. 하지만 이 가슴과 얼굴에 생긴 열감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반대로 살이 찐 사람들은 이 경옥고가 도움이 될까요? 비만 체형이라면 진액과 혈이 부족한 경우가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그렇다면 진액과 혈을 만드는 경옥고 효능이 별 도움이 안 될 수도 있겠지요. 소화 기능을 왕성하게 만들어서 오히려 살이 더 찔 수도 있습니다. 셋째, 경옥고 효능 중에 이 마른 기침을 내뱉는 사람에게 특히 더 좋다고 합니다. 아마 경옥고가 혈과 진액을 만들어 이 폐의 건조함을 없애준다는 그런 뜻이겠죠. 그런데 마른 기침은 왜 생길까요? 한국인의 다수는 간 기능이 약하고 간열이 부족한 체질입니다. 간 기능이 약하면 기운이 솟구치고 간열이 부족하면 간열이 생겨 위에 있는 이 폐를 치게 됩니다. 즉 폐열을 발생시켜 이 폐 조직이 건조해지면서 목이 칼칼해지고 마른 기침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럴 때 더운 성질의 경옥고를 먹으면 어찌 될까요? 폐열이 더욱 심해져서 오히려 증상이 더 악화할 수 있습니다. 물론 경옥고가 모든 사람에게 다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내 몸과 체질에 잘 맞기만 하면 이런 보약이 또 없습니다. 고전에도 경옥고의 탁월한 약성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경옥고는 약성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조화를 이루도록 약재들의 양을 조절하였고 만드는 과정에서 독성물질을 중화했기에 다른 한약과 비교하여 장복하여도 부작용이 없다. 특히 심장과 간과 폐와 위장이 약한 환자는 장복할수록 큰 효과를 볼 수 있으며 손발이 저리고 차가워서 찬물에 손을 넣기 어려운 사람은 오래 먹어도 좋다. 중풍에 걸린 지 오래되지 않은 환자도 치료 효과가 있다라고 언급되어 있습니다. 고전에 언급된 내용처럼 경옥고는 수많은 병을 치료하고 회춘하는 묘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약성이 뛰어나니 구하기 힘들고 가격도 비싸서 백성들은 언감생심 꿈꿀 수도 없는 보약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로 왕족들과 고위 관리들만 먹을 수 있었던 명약이었죠. 경옥고가 이렇게 대단한 보약이니 부작용은 생각할 수도 없었겠죠. 그래서 어떤 고전에서도 이 경옥고 부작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다룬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 당연하게도 한의사들은 경옥고를 두고 누구에게나 무조건 좋다고 말하고 또 그렇게 믿는 것이겠죠. 그래서 경옥고를 섭취하고 불편한 증상이 생겨도 한의사와 일반인 모두 일종의 명현현상 정도로 생각합니다. 세상 그 어떤 대단한 식품도 체질 및 개인별 건강 상태에 상관없이 늘 언제나 도움이 되는 보약이나 건강식품은 존재하지 않는데도 말입니다. 실제로는 경옥고 부작용인데 명현현상이라고 주장하는 내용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런 증상이 있으면 명현현상이 아니라 대부분 건강이 무너지는 징조입니다. 이럴 때 장복하면 정말로 돌이킬 수 없는 사태가 벌어질 수가 있죠. 그러니 경옥고 복용을 그럴 때는 바로 중단해야 됩니다. 그럼 명현현상이라고 이야기하는 부작용 몇 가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과민 반응입니다. 나른함, 권태감, 졸음이 쏟아질 수 있습니다. 이완 반응입니다. 설사, 변비, 발한, 땀이 과도하게 나는 거죠. 부종, 그리고 배설 반응입니다. 발진, 열이 막 올라오는 거죠. 또 눈곱이 생기고 뾰루지가 올라오고 소변 색깔이 짙어집니다. 회복 반응입니다. 발열, 구토, 복통 등입니다. 이런 것들이 다 명현현상인데 실제로는 부작용이죠. 자, 비싼 돈을 주고 경옥고를 샀는데 오히려 나와 가족의 건강이 나빠진다면 이게 얼마나 억울한 일입니까? 경옥고는 무엇보다 체질에 맞아야 합니다. 체질에 적합하면 부작용이 일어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럼 체질부터 정확히 알아야 하겠죠. 체질을 정확히 알고 싶은 분들은 이 팔칠연구소 공오삼 칠일에 칠칠사이로 전화해서 예약하시면 됩니다. 효과가 뛰어나면서도 체질과 상관없이 저렴하게 건강 회복을 원하신다면 분말 비타민씨를 인터넷으로 구매해서 드셔보십시오. 팔체질몰에서 판매하는 블루베리 식초도 매우 좋습니다. 체력과 정력 회복이 필요하다면 역시 팔체질몰에서 해삼차를 드시는 것도 강력 추천합니다. 설명란에 구입 링크를 남겨두겠습니다. 오늘 방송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